주행심사 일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바깥쪽 육 번 불빛하늘, 외곽으로 칠 번 오라돌풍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육 번, 칠 번, 안쪽 사 번 새벽질주까지 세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 팔 번 황해군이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섰고 외곽으로 구 번 백록군주까지 사 위권에 가담하면서 칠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, 사 번 다섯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번 오라돌풍 백두장사와 복실이의 자마 다섯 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오 킬로그램, 주행불량으로 주행 지정을 받은 제신마필입니다. 팔 번 황해군 지능세상과 황해여걸의 자마 세 살짜리 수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사 킬로그램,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안쪽 칠 번 오라돌풍과 외곽으로 팔 번 황해군, 바로 뒤편 구 번 백록군주, 안쪽으로 육 번 불빛하늘까지 선두권에 네 마리가 뭉쳐있고 그 뒤편 사 번 새벽질주, 격차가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. 종반선두 김홍건 기세 육 번 불빛하늘이 올라서면서 육 번, 칠 번, 구 번, 팔 번 네 마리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